연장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를 연장하는 기능이고 기준 객체의 선택 여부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게 됩니다. 아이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기에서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연장, 동일하게 아이콘, 연장 기능. 명령어는 extend, 단축키는 EX입니다. 그럼 저와 동일하게 직선 여러 개, 그리고 제 원, 다양한 도형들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연장 기능을 사용을 할 때에는 앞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 그 장애물까지 연장이 되게 되어 단축키는 EX입니다. 명령어 창에 EX 스페이스. 트림 기능과 마찬가지로 처음에 선택하는 객체는 기준 객체예요. 기준 객체 선택 안 하겠습니다. 스페이스. 그 다음부터 연장할 객체를 클릭을 할 건데요. 절반을 나눴을 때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오른쪽이 연장이 되고, 절반을 나눴을 때 왼쪽을 선택을 하게 되면 왼쪽, 반복적으로 클릭. 영역을 만들어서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클릭, 반복적으로 클릭. 컨트롤 Z, 다시 연장 EX, 스페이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객체를 기준 객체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객체 선택, 선택 완료, 스페이스. 연장할 객체를 클릭. 그 다음 영역을 만들어서 클릭. 처음에 선택한 기준 객체까지 앞쪽에 장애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기준 객체까지 선택이 됩니다. 기준 객체를 선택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작업의 효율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